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백신 예약을 온라인으로 직접 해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아직 예약 기간이 남아 있으니 천천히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접종 예약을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직접 하고 변경사항이 생길 경우 예약 변경도 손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의 자료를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받은 안내 문자입니다. 구청에서 이렇게 안내 문자가 오면 파랗게 표시되어 있는 링크를 눌러줍니다. 또는 질병청의 주소를 인터넷에 쳐서 직접 들어가서 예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링크를 눌러주면 질병관리청 예약 사이트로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아래로 내려보면 예방접종 예약하기, 조회 취소하기, 의료기관 찾기, 또 온라인 예약 이런 여러 가지의 화면이 나오는데 이것을 눌러서 보면 예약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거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맨 위에 있는 것은 예방접종 예약하기. 자, 예약하기를 눌러봅니다. 예약하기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는 본인이 예약할 거니까 본인 예약을 눌러줍니다. 본인 예약을 누르면 예방접종 예약하기 본인 인증 단계라는 것이 나옵니다. 본인 인증 단계가 조금 성가실지도 모르겠지만 차근차근 사이트에서 원하는 대로 입력을 하면 됩니다. 우선 이름을 입력하고, 다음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본인 인증 방법을 선택을 합니다. 그나마 가장 간단한 것이 휴대폰 본인 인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휴대폰 본인 인증을 선택했습니다. 자, 휴대폰 본인 인증을 선택하고 휴대폰 번호를 입력했습니다. 내 이름으로 되어 있는 휴대폰이라 해야 되겠죠. 만약에 자녀 이름으로 되어 있거나 이러면 휴대폰으로 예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통신사도 확인해 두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으로 인증을 하고 나서 알림을 받을 국민비서를 선택한다는 얘기는 이 결과를 알려주는 수단을 선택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접종 일시 장소 주의사항을 휴대전화로 알려드립니다. 근데 이 중에서 어떤 알림을 선택할 것인가? 네이버 앱으로 받을 것이다. 카톡으로 받을 것이다. 토스로 받을 것이다. 문자 메시지로 받을 것이다. 수신받지 않을 것이다. 수신받지 않으면 안 되겠죠. 이 위에 있는 네 개 중에서 하나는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카톡이나 네이버 앱보다는 그냥 문자로 선택했습니다. 문자 메시지로 받는 것으로. 그리고 다음으로 눌러줍니다. 그럼 음, 통신사를 인증하고 또 뭐 인증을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입력 과정이 조금 더 있습니다. 그것은 캡처가 되지 않아서 생략을 했습니다. 자, 그럼 다 인증하고 난 뒤에는 이렇게 알림을 제가 문자로 받겠다고 했으니까 문자로 알림이 왔습니다. 코로나 백신 일 차 접종을 예약했습니다. 예약 날짜와 장소, 시간, 예약 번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약을 할 당시에 병원도 선택하고 장소도 선택하고 시간도 선택하고. 자, 그러면 선택한 알림으로 예약 안내가 수신이 되었죠. 더 자세하게 보면 이렇게 한눈에 전체 예약된 과정이 알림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가 예약을 했는데 부득이한 사정이 생겨서 취소나 변경을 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접종일 기준으로 이 일 전까지는 예약이나 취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질병청 사이트에서 접종 사전 예약 조회 취소를 누릅니다. 그럼 본인 인증, 예약받은 사람의 주민등록번호, 예약번호를 누르면 본인 인증을 확인하고 난 뒤에 예약을 취소하거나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질병관리청에서 보여주는 온라인 예약 정리를 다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일 단계는 본인 인증 단계를 거친다. 그 다음에 인증수단을 선택한다. 자, 보통 휴대폰 인증을 많이 하니까 통신사 선택, 이름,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인증번호를 전송해서 휴대폰으로 그 인증받은 문자가 오면 삼 분 이내에 입력해서 인증 절차를 완료합니다. 그 다음에 의료기관 선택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 단계 의료기관 선택, 일시 시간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삼 단계는 예약이 완료되면 등록된 폰으로 예약 정보를 전송 확인받습니다. 어떤 식으로 내가 이 알림을 받을 것인가 그것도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었죠.
자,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백신 예약을 직접 해보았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본인 인증만 한다면 쉽게 진행이 됩니다. 스마트폰으로 본인 인증하는 절차가 조금 번거롭게 느껴질지도 모르지만 요즘은 무엇이든지 다 이렇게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런 인증 절차를 한 번만 직접 해보시면 예약하고 취소나 이런 것을 할 때도 쉽게 진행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아직 안 하셨다면 자녀들에게 부탁하지 말고 직접 해보셨으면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